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곤하여 졸다가 아주 깨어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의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저희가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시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가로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심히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주기를 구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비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저희가 다 그의 행하시는 모든 일을 기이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멘. 네, 어, 오늘 말씀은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변화산, 사실은 뭐 변화산은 아니지만 어, 산에 올라가신 예수님의 어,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누구와 함께 올라가셨냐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올라가셨어요. 근데 어, 이들이 한 일이 무엇이었느냐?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하실 때에 이들이 한 일은 어, 좋은 일이었죠. 열심히 졸았습니다. 졸다가 보니까 예수님께서 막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가 되셨어요. 그리고 두 사람과 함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누구냐? 모세와 엘리야예요. 어떻게 그게 모세와 엘리야인지 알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우리 뭐 옛날에 보면 위인전기에 뭐 그 사람 사진이라도 있어서 봤으면 알겠지만 어, 이 제자들이 모세의 모습이 어땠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알 수 있었을까? 어, 그냥 뭐 모세의 모습이 이랬다라고 하는 어, 그 전승이 있었겠죠. 사진이 있진 않았을 텐데 어떻게 알았을까? 갑자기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정황상 모세와 엘리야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고, 또 가만히 보니까 어, 나중에 보니까 자기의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어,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죠? 비몽사몽, 예, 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이 장면이 음, 왜 이렇게 기록되어 있을까? 또 이 장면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시죠. 뭐라고 증거하십니까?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아들 곧 내가 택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떤 사본에 보면 누가복음에도 나의 사랑하는 자다, 그러니까 나의 아들 내가 사랑하는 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예수가 누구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서들은 예수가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놀라운 일들, 기적의 일들, 또 함께 하시면서 가르치셨던 이 모든 것들도 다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말하는 데 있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서를 볼 때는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는 우리가 뭐 세상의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세상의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헤롯이 두려워할 때도 그렇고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 하느냐고 물을 때도 그렇고 뭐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 또 더러는 엘리야라고 한다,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하나가 살아났다라고 한다 라고 하는, 예, 위대한 것으로 여겼지만 결국 무엇이었죠? 결국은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알게 된 것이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어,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럼 누구냐? 베드로의 고백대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근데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그 고백만으로도 사실은 어떤 그리스도이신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예, 메시아라고 하는 말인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어, 메시아라고 하시는 그 말씀인데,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어, 결국은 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어떤 그런 전쟁에서 승리할, 어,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줄 그런 메시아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메시아가 아니죠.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쓰는 이, 그러니까 모든 영적 세계를 평정하시고 그 영적 세계를 평정하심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참 평안과 참 자유를 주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보면 결국에는 이러한 아, 그런 어떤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룬 거죠. 근데 이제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굉장히 어떤 신비한 어, 그런 사건을 가지고 얘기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이죠. 나의 아들, 예, 곧 내가 사랑하는 자다, 내가 택한 자다 라고 하는 것, 어, 그 말씀이 결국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으로 인해서 결국은 어, 누가복음에서는 이 말씀들이 다 합쳐져야 어, 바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완성되는 거죠. 예. 베드로도 이제 함께 봤으니까 무슨 말씀이죠? 예. 그리스도시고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가 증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택한 자다, 내가 사랑하는 자다, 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증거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신가? 우리가 쉽게 고백하지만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쉽게 고백하지만 이 예수님에 대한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이 고백이 얼마나 그 뼈대를 이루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인간으로만, 단순히 이 세상에서만 그런 어떤 한계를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적인 그런 모든 세계를 다 평정하셨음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예가 그 다음에 이제 더러운 귀신을 또 쫓아주신 것이죠. 유독 누가복음에 보면 더러운 귀신을 쫓아주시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의사였던 누가에게 있어서 그 치료라고 하는 것은 참 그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보면 어, 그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산에서 내려오셨잖아요. 예, 그 산에서 내려오셨으니까 변화산, 뭐 변형산, 뭐 그 산에서 내려오셨는데 어, 그 한 사람이 뭐 소리 질러서 내 외아들, 외아들을 좀 고쳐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도 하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게도 하고 심히 상하게 하고, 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겨우 겨우 떠나가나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걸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그럼에도 떠나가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예.
굉장히 어, 떠나가기, 쫓아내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쫓아내기가 어려운 거죠. 그럼 그렇게 뭐 떠나갔다 그러면은 떠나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도 이렇게 그냥 잠잠하게 있을 땐 떠나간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원문을 보면 어, 떠나가 어, 쫓아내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또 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주기를 구하였으나 어, 제자들은 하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 없고 패악한 세대여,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 너희를 참으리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결국 말씀하신 것이 믿음의 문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다 그러면 우리가 그래요, 믿음, 믿음, 믿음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떤 믿음이냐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어떤 믿음이냐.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죠. 바로 어, 믿음의 내용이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에 대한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단순히 사람이 아니시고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어떤 그리스도신가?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리스도. 어떤 방법으로요? 어, 그 마귀, 사망 권세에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심으로 말미암아, 예. 그리고 피 흘리셔서 값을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간의 죄에 대한 값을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영적 세계를 평정하시고 우리 인간의 죄를 어, 사해 주실, 구속해 주실 그런 메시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세계를 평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더러, 더러운 귀신이 들렸을 때 이미 예수님께서 영적 세계를 평정하셨기에 더러운 귀신은 일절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 모든 권세를 다 빼앗긴 것이고 그 모든 힘을 다 잃어버리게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결국에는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예수 이름이죠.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서 어, 그 더러운 귀신을 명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말하는 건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는 믿음? 이 모든 영적인 세계까지 다 평정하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이렇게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므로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해 주십니다. 이런 어, 사건들을 통해서, 사건의 연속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음성을 통해서, 또 이러한 이적들을 통해서, 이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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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야 돼. 믿음을 가져야 돼. 예수 믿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국 그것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구인가를 믿어야 된다는 것, 방법 좋게 갔다가 결론 잘못 나면 안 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 인간을 구원하신 분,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어, 죄의 값을 다 치러주신 분, 구속함을 이루어 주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사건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가 우리에게 믿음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인 것을 우리 깨닫게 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영적 세계 마귀의 사망 권세를 다 무너뜨려 주셨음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되고 아버지 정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귀신이 예수 이름으로 다 쫓겨나가며 더러운 것들이 병을 가져다주는 모든 것들이 다 쫓겨나가게 된 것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병든 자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 이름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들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더러운 귀신들을 다 쫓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을 가져다주는 이 더러운 귀신들아, 내가 예수 이름으로 대적한다. 너희들 다 떠나갈지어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들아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을 우리가 매일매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감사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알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정말 이 영적 세계를 평정하신 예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결단하실 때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 공로 의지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서 정말 영적 세계 아직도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 정말 명령하여 쫓으며 정말 그 어, 멸망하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우리 결단하시면서 회개하시면서 우리 감사하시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